안녕하십니까. 합동연합학술원 강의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영혼을 해방시키는 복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이 다 무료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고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종이 나오고 삿갓이 씌워집니다. 이게 알림 설정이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좋아요만 계속 눌러주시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저한테는 힘이 됩니다. 이게 산상수훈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다가 잠시 중단했다가 시작을 다시 하는 것입니다. 먼저 영혼을 해방시키는 우리 복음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아일랜드에 가면은 성인 성 패트릭을 기념하는 날이 있습니다. 기념하면서 여러 가지로 <clears throat> 놀라운 일들을, 행사들을 많이 하지만 실상 성 패트릭의 놀라운 이야기를 기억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하지만 내 머릿속에서 성 패트릭은 산상수훈을 누구보다 완벽히 실천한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패트릭은 아일랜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영국에서 태어났지만 어릴 적에 납치되어 노예로 팔려서 아일랜드까지 끌려갔습니다. 그 외국 땅에서 목동으로 착취를 당하던 중 그는 그리스도와 깊이 교제하고 모든 필요를 그분께 맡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의 신앙은 나날이 깊어져만 갔습니다. 나중에 아일랜드를 탈출했지만 자신을 노예로 착취했던 사람들에게 영혼을 해방시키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자 그 원수의 땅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두려움을 모르는 용기 덕분에 패트릭은 예수님이 <clears throat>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근심 걱정 없는 삶의 생생한 본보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성 패트릭의 흉배라고 불리는 다음 기도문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공급하심에 대한 그의 믿음을 담고 있습니다. 이 기도문을 통해 우리의 두려움도 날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여 나와 함께 하옵소서. 내 앞에 계시옵소서. 내 뒤에 계시옵소서. 내 안에 계시옵소서. 내 아래 계시옵소서. 내 위에 계시옵소서. 내 오른편에 계시옵소서. 내 왼편에 계시옵소서. 내가 누울 때 함께 계시옵소서. 내가 앉을 때 함께 계시옵소서. 내가 일어설 때 함께 계시옵소서.
나를 생각하는 모든 이의 마음속에 계시옵소서. 나에 관해 말하는 모든 이의 가슴속에 계시옵소서. 나를 보는 모든 눈에 계시옵소서. 내 말을 듣는 모든 귀에 계시옵소서라고 항상 기도를 했습니다. 그에 대한 삽화입니다. 누가복음 12장 32절로 34절을 읽어보시고 참조로 이사야서 43장 1절로 7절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영적으로 큰 도움이 되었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 코로나가 더 번창하고 있다. 심각한 사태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건강에 유념하셔서 항상 하나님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